아, 나 요즘 고민이 너무 많아.
뭔데 고민?
팔을 다쳐서 게임을 못해.
아, 진짜? 그럼 라온중학교로 오는 거 어때?
라온중학교?
맞아!
가자!
뭐야, 너 팔!
아, 요즘에 삶에 낙이 없다, 낙이.
그거야 네가 요즘
어허. 아니, 그냥.
라온중학교 오는 거 어때?
라온중학교?
<laughs> 그래, 라온중학교.
라온중학교.
야, 총 찾았어! 야, 죽여! 야, 쟤 잡아!
오케이, 가자! 잠깐만, 저기 앞에서!
전방에 120에 적 2명 발견!
야, 쏴!
아! 저 더럽고 추악한 새끼. 현우야, 미안해. 나 먼저 가야겠다.
에이!
예헤헤! 야, 내 친구 보여, 헤이 보이?
야, 이거 써라, 이거.
봐, 이거.
야, 이거. 야, 내 총도 줄게.
근데 여기 어딘 줄 알아?
네. 어딘 줄 아냐고.
말을 왜 안 해? 여기 어디냐?
라온중학교.
아, 배고파.
밥 먹어.
배고파.
밥 먹으라니까.
아, 배고파.
밥 먹으라고!
배고파.
아, 저 그러면 내가 맛집 하나 추천해줄게.
어딘데?
라온중학교 급식실.
가자!
아, 배고픈데.
아직 2교시야.
그럼 어떡하지?
매점 가.
매점 있었어?
응, 몰랐어?
몰랐지.
아, 어디인지 알려줄게. 라온중학교인데 개차.
이런, 양각인가?
됐어. 오늘 밤은 치킨 각이다.
2대1인가? 2대1이면 당연히 이기지.
아, 2대1로 이걸 어떻게 줘?
너가 진 이유는 라온 중학교에 다니지 않기 때문이다. 뭐 좀 드시고 하세요.
뭐야, 벌써 점심시간이야?
네, 그렇습니다.
저 사람들은 왜 뛰어가는 거지?
그 맛있다는 라온 중학교 급식을 먹기 위해서입니다.
What? 그 맛있던 전설의 라온중학교 급식? 나 먹으러 갈래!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제가 파인애플 공장을 찾아와 봤는데요.
어이, 여기 통제구역입니다.
아, 저 영상 좀 하나 찍으면 안 될까요?
여기 사실 파인애플 공장 없어요.
예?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 없어요. 다른 데 있어요.
어디요?
여기 보시면 라온중학교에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자, 라온중학교로 가겠습니다, 형님들. 아, 야, 너무 힘들었다.
아, 너무 힘들었다.
아, 열심히 했어.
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근데 이거 무슨 동영상이냐?
광고잖아.
광고 영상.
무슨 광고였지?
라온중학교 광고잖아. 너희 모르고 있었어?
지금 알았어!
<laughs> 자, 우리 같이 불러볼까? 하나, 둘, 셋. 라온중학교!
라온중학교!